오랜만에 영상 찍습니다. 아, 며칠 전에 손님 좀 들어오셨는데 영상을 좀 올리지 말라고 해서 영상을 좀 천천히 올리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지금 안 올리고, 예전에 결혼시켰던 분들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오셔서 혼인신고하고, 그다음 한 분은 그냥 신부 보고 싶다고 잠깐 한 삼 일 정도만 들어오신 분이 있고요. 아, 지금 비행기가 좀 delay 돼서 열한 시에 도착이니까, 아, 지금 가서 그 손님 모시고 오고, 음, 다른 분은 어제 들어오셨는데 혼인신고하고 오늘 하이퐁 도착하셨다고 해서 잠깐 호텔에서 만나 뵙고 그 다음에 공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 안녕하세요 형님. 짜잔. <laughs> 방 백일 호 쓰기로 했어요. 방 이쪽 방 백일 호 쓰기로 했으니까 저 공항에 좀 잠깐 갔다 와야 되거든요.
창문 쪽이에요, 어디예요?
창문 쪽 달라고 했어요. 백일 호면 창문 쪽이니까. 뭐 어디 혼인신고 그 증명서 em 저희 저희 kết hôn xong rồi ở đâu em có mà 저희 khai sinh cũng có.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는 되게 싸던데.
저기 싸죠?
비용이.
얼마 달래요?
백삼십만 원.
백삼십만 동? 오, 완전 개꿀이네. 하이퐁은 천육백인데.
아, 그러니까요.
예.
아, 먼저 그때 한 천만 동, 아, 구백만 동이나 천만 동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오십만 원, 한국? 사십만 원?
그니까 보통 들어가는 게 하이퐁에 천육백.
네, 그러니까 거기 백삼십만 원.
예. 백삼십만 원. 완전 개꿀이네. 이제 식사는요?
안 먹었어요. 이제.
그럼 저 그분 자 공항에 모시고 오면 저번에 결혼했던 손님인데 같이 식사하시죠?
네.
Em tí nữa ăn cơm cùng nhau nhé. 응.
예.
내가 모셔가지고 올게요.
갔다 와요.
응. 형님 부탁 좀 드릴게요. 네. 그럼 저는 이제 공항 가서 신랑 좀 모시고 오겠습니다. 아, 지금 묵는 호텔이랑 기숙사랑 되게 가까워요. 나와서 한 일 분? 걸어서 한 이 분 거리? 그래서 신부 기숙사에 있으니까 신부 데리고 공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나와 있네. 음, 여기가 기숙사예요. 쪼종 이렇게 방가오 거리에 있습니다. 음, 셔터문이 열리고 있네요. 이제 나오나 봐요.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열한 시 오 분인데 이제 나오네요. 어? 또 반만 열어? 어? 아, 아, 아. Em ơi!
이 차 많이, 어, 이거 꽃다발도 샀네? 차 많이 타봤을 건데. <laughs> 그러면 좀 신부 데리고 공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mua hoa rồi à?
Dạ, vâng.
어.
Em em sợ anh.
아, 공항 도착했습니다. 로타리에 안 생기던 신호가 하나 생겨가지고 길이 너무 많이 막혔어요. 보통 오 분이면 오는데 한 십 분 좀 엠디죠? 신부는 꽃다발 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아직 나오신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좀 비행기가 delay 돼가지고 좀 많이 피곤하시겠다. 그러면 나오시는 영상도 찍어보고 이따가 점심도 같이 먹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남편 온다고 옷 이쁘게 차려입고 왔네요. 이야기도 안 했는데 꽃도 사가지고 오고. 음. 이제 나오셨네요. <laughs> 왜 이렇게 늦게 나? 아, 캐리어 있으셨구나. 캐리어 있으셨어요.
네.
차 일로 가지고 올 테니까 여기 계세요.
예.
안 왔으면 한번 안아주시고 해야죠.
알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오래 기다렸죠.
비행기, 비행기 delay 됐죠?
네. 오늘 출발, 출발부터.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원래 한 열 시 정도에 도착하는데 한 1시간 정도 delay 됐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차, 차, 여기 계세요? 차 일로 가져올게요. 베트남 껌선 먹으러 가자고 했는데 일로 넘어왔습니다.
저는 을지대에 있는데.
같이 식사하고, 어, 지금 여기 형님은 한 달짜리 오셨고요.
나가서
이쪽 사장님은 내일 모레 삼 일만 들어오셔가지고 오늘 여기서 보내시고, 어, 내일 까빠 하루 여행하시고 들어가신다고 하네요.
옛날에 단대동 중학교 지금은 아파트 단지로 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 앉아서 식당, 아니, 식사하고, 아, 이게 방까오 여기 스카이 식당이라고 있어요.
그 상병동 중학교
여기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여기 한 번씩 오셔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갈치조림이 되게 맛있습니다.
중학교를 그 풍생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다니다 전학을 왔죠.
그럼 이야기 좀 나누고 식사 좀 하고, 음, 차도 한 잔 마시고, 그러고,
옛, 아, 지금도 그렇죠.
네.
음, 오케이.
마을버스.
Bảo là ơ anh cũng chụp, anh cũng chụp, anh cũng chụp.
음, 되게 맛있게 생겼죠? 다 섞어가지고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예.
Đúng rồi, thì em đang hầu hết là khách lần đầu tiên đến mười khách đều chụp cả mười.
하이 하이 사진 찍어봐요.
그러면 이렇게 다섯 분에서 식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hông được chụp người.
후루룩. 어, 식사 다 하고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여기 아메리카노가 맛있어요.
아니, 아니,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핫 하나?
전 아이스요?
아이스, 아이스. 네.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음.
삼십, 하이오.
아, 그럼 저기는 이렇게 커피 한잔 하고 뭐 두 번째 방문하신 거 어, 영상 여기까지만 찍는 걸로 할게요.
환전하러 가자, 환전. 베트남 돈으로 바꿔야지.
제가 옆에서 오랜만에 만나셨는데 옆에서 계속 주저리 주저리 할 수도 없는 거니까 편하게 지내시라고 제가 여기서 커피까지만 마시고 음, 영상 그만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달러를 베트남 돈으로 바꿔야 돼.
뭐 이제 뭐 이 형님은 오래 계실 거니까 중간중간에 술도 많이 먹을 것 같고요. 뭐 내일 까빠 넘어가시니까 아마 뭐 내일 모레 저녁에나 잠깐 볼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어, 상큼해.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찍는 걸로만 할게요. 감사합니다.